자, 사이값 정리는 반드시 여기가 영이어야 돼요. x 안 돼. 영이어야 돼. 여기가 영이 돼야 해. 영이 돼야 해. 무조건. x 안 된다고. 어떻게? 이항해야지, 이쪽으로 이렇게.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x는 영의 근을 찾을 거야. 어차피 이거의 근을 찾는 거랑 이거의 근이랑 똑같은 거야. 이항하고 똑같은 거니까. 자, 그 다음 여기 이상한 놈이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지엑스라고 치환하자. 지엑스, 이게 지엑스야. 이렇게. 그럼 뭐가 뭘로 바뀌어 문제가? 아, 그러면 지엑스는 영의 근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지. 이거의 근의 개수, 이거의 근, 의 근을 찾는 거야. 이 근이 몇 개 있느냐를 찾는 거지. 반드시 여기가 영이 돼야 돼요. 영이 돼야 사이값을 쓸 수 있어. 자, 근데 보니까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콤마 영, 영 콤마 마이너스 네 개의 점은 누구의 점인 거야? 에프엑스의 점이네. 에프엑스의 점. 에프엑스 점이네. 즉 뭐야? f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란 뜻이고, 그 다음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란 뜻이야. 세 번째 좌표를 대입했을 때 에프엑스에 에프 일은 이란 뜻이고 에프 이는 일 이란 뜻이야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엑스는 영의 근을 찾는 거야. 그럼 어떻게? 일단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어, 이거 써야 되겠다. 다시 한번 지엑스가 뭐라고? 지엑스가 에프엑스 빼기 x였어. 그럼 하나하나 구하는 거야. 뭐부터? 마이너스 일부터, 마이너스 일부터 영, 일, 이를 대입할 거야. 어디에다가? 지엑스에다가 지 마이너스 일을 구해. 지 마이너스 일은 여기와 여기 대입해야 돼. 에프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. 계산 결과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영 더하기 일이지? 요거 일이네, 일. 이렇게. 그 다음 지영을 구해. 여기다가 영을 대입해야 돼. 아이고, 영을 대입해. 음, 아이고, 영을 대입하면 영을 대입, 에프 영. 에프 영은 여기 있네. 이, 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이 빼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. 계산 가능하네. 그 다음 지원을 구해. 지원은 자, 여기다 일을 대입할 거야. 오, 잘 지웠어. 일을 대입해. 둘 다 일을 대입해야 돼. 그지? 쓸 거다가 에프 원 마이너스 일인 거야. 에프 원은 여기 있네. 이니까 이 빼기 일이지? 일. 그 다음 지투도 구해. 지투는 어떻게 구한다고? 에프 투 빼기 이니까 에프 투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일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자, 사이값 정리는 즉 영인 경우에는 지엑스는 영의 근의 위치는 부호가 바뀌는 점이야. 이거 플러스지? 마이너스 요 사이에 있네요. 사이에. 요 사이에 근이 하나 있어. 한 개. 요 사이에 알파라고 알파가 있어. 근이 있는 거지. 또 요 사이에 부호가 바뀌었지 지금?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. 여기 하나, 또 두 번째 근이 있는 거네. 어? 여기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지. 요 사이에도 근이 하나 있겠네. 감마. 근이 몇 개 있어? 몇 개씩 근이 있다? 세 개의 근이 있다. 이렇게. 음.